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사백십오 장 드리시네 김정자 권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저 실망할 때 세상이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리라. 주가 상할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김정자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만물의 근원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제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영생에 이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주일에 주님의 전에 모여 예배 드리오니 온전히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욕심으로 살았던 순간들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의의 길을 지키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붙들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마음을 순전하게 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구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심령도 더욱 뜨겁고 왕성하게 무르익어 열매 맺게 하시고 즐거움으로 믿음의 결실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가 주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지도자들이 주님의 지혜로 국민을 정성으로 섬기며 나라의 미래를 위해 정직과 성실함으로 끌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 겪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손길로 함께 하셔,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치유의 능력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가득하게 하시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응암교회 청년 집사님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여러모로 애쓰고 있사오니 그들의 애씀이 헛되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좋은 열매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미쁘신 말씀을 입술과 삶으로 가르칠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 닮은 성품으로 성도들의 귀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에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고 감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대표로 윤우현 집사님 나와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 끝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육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성가대에 나와서 특별 찬송 해주시겠습니다. 특별 찬송 있으신 목사님 나오셔서 구원을 받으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것이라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것이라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것이라니 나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붙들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시작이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새 구월 마지막 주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예배할 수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매일의 고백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원하기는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지 아니하면 이 세상이 너무나 어수선하고 어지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위정자들의 마음을 붙들고 인도해 주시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완전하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나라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미 세계적으로 이 지구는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기후가 변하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사람이 피해를 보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어수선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음을 매일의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오늘 나오시지 못하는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너무나 얼굴을 뵌 지가 오래돼서 오늘 심방합니다. 심방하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가 그 기쁨이 충만할 수 있는 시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